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보건행정 담당하고 있는 김희영입니다. 그, 제가 보건소에 근무할 때요, 건강과 관련된 지식이 부족해서 민원이 생기기 보다는 행정과 관련된 지식이 부족해서 민원이 생기는 경우를 종종 봤습니다. 자, 결국, 모른다는 거는 용납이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보고 행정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허, 너무 까탈스러워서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학문이 있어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항상 저기 발밑에다 밀어넣지요. 그쵸? 그러나 이런 거일수록 자꾸 보다듬어주고 자꾸 보고 자꾸 확인하면 결국은 얘가 효자 과목이 된다는 거죠. 그쵸? 자, 특히 우리가 이제 행정이라는 거를 이제 전공을 했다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행정을 전혀 전공을 하지 않았어. 그럼 굉장히 낯선 곳이 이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보건소에 가시면 행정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구청에 행정하시는 분들이 있고 우리는 보건행정을 담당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분들은 툭 하면 우리를 불러요. 그리고 무슨 회의를 한답시고, 전문 용어를 사용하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는 하나도 그 소리를 못 알아들어. 그러면 뭐라 그러냐면, 쟤는 유치원으로 나왔어? 이런 얘기를 꼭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맨날 적어지는 내 자신을 느끼게 되는 거죠. 결국, 보건행정은요, 합격을 위한 단순한 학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 이상의 굉장히 큰 힘을 갖고 있는 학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이쪽에 좀 집중하다 보면, 나중에는 효자 과목으로 등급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대부분 만점 받아서 이제 끝내시는 분들이, 그래서 그 보건소에 가시는 분들이 꽤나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제가 공개된 문제, 5개념 문제를 한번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자, 보건행정 조직 부분이 보통 평균 5.8 문제가 나오더라고요. 6 문제죠. 그래서 그러니까 행정 부분에 그 조직 부분이 엄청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구나. 특히 이 중에서도 뭐 동기부여 이론. 이런 것들도 나오고, 그 다음에 갈등 쪽도 좀 나오긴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조직의 분류. 이런 것들이 좀 자주 나오기도 하고요. 리더십 같은 것들도 많이 나옵니다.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나오고 어떻게 동기부여 이론은 주로 나오는 게 이쪽이고요. 그 다음에 뒤로 가시면 인사 쪽도 나오긴 합시다. 이런 것들이 주로 나오고요. 이게 보통 5.8 문제 정도 나옵니다. 자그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게 사회보장제도. 그래서 이게 한3.5 문제 정도 평균으로 나옵니다. 이게 아무래도 행정 중에서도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회보장제도에서는 보건의료 전달치임 자, 보건, 의료, 전달, 체계. 이런 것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건강보험, 제도. 이런 것들도 많이 나옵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계속 많이 나왔던 게 노인, 장기, 요양보험. 이런 것들이 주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시간적 투자를 좀 많이 할 겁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이제 기본 개념으로 행정이 도대체 뭐냐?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얘가 3.2 문제 정도 나옵니다.